가장 큰 메리트는 조금 더 저렴하게 위스키를 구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콤한 강군입니다. 제가 작년 말에 위스키에 관심을 갖고 기웃거리다가 얼마 전부터 위스키 마시는 게 본격적인 취미가 되었습니다. 제 채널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팔십 퍼센트가 삼, 사십 대 남성분이셔서 저처럼 위스키를 막 시작하신 위린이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위스키에 관심이 있는데 어디서 어떻게 사야 할지 잘 모르는 위린이들을 위해 위스키 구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까운 마트에서 구매하기. 우리 주변에 있는 이마트나 롯데마트 같은 마트 안에 주류 코너에 가보면 소주, 맥주, 와인 등 여러 술이 보이는데요. 그 주변을 살펴보면 위스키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트에서 위스키를 살 때는 실물을 직접 보고 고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진열되어 있는 위스키 중에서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위스키가 없는 경우도 있죠. 더군다나 직접 마트까지 가야 한다는 불편함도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마트에서 위스키를 구매하신다면 위스키만 사러 가지는 말고 장을 보러 갈 때 겸사겸사 위스키 코너에 가서 놓여져 있는 위스키 중에 마음에 드는 위스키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남대문 주류상가에서 구매하기. 남대문 시장에 주류 상점들이 밀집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사실 저도 아직 가보지는 못했는데요. 남대문 시장에 전국제일 수입 명품이라고 써있는 곳으로 들어가면 다양한 주류 상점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수많은 종류의 위스키를 판매하고 있고 일반 주류 상점보다 조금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현금을 챙겨가야 나이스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고요. 어느 정도 위스키 종류에 대한 지식과 가격을 알고 있어야 메리트를 챙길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단골 가게를 하나 뚫어 놓으면 좋은 것이 급하게 위스키가 필요할 때 단골 가게에 전화로 주문을 하고 송금을 해주면 퀵으로 보내줘서 당일 수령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편의점 앱으로 구매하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것이 바로 편의점 앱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저는 주로 GS25 앱을 통해 구매를 하는데요. 앱으로 들어가 보면 와인 이십오 플러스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위스키뿐만 아니라 와인, 맥주, 전통주 등 각종 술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양주를 누르고 위스키와 싱글몰트를 들어가면 다양한 위스키를 만날 수 있습니다. 물론 대형마트의 위스키 코너처럼 이곳에서도 내가 원하는 위스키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방문을 하지 않아도 판매되는 품목을 다 볼 수 있고요. 상품 업데이트가 자주 되기 때문에 원하는 위스키가 뜰 때 구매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다라면 제가 굳이 이 방법을 추천드리지 않았겠죠. 가장 큰 메리트는 조금 더 저렴하게 위스키를 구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GS25 앱에서 위스키를 구매할 때 도서문화 상품권으로 결제를 할 수 있는데 이 도서문화 상품권은 오픈마케팅에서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바로 이 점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만 원짜리 위스키를 산다고 하면 카드나 현금으로 오만 원을 지불하고 사도 되지만 오픈마켓에서 사만 육천삼백 원에 오만 원권을 구매해서 이걸로 오만 원짜리 위스키를 사는 거죠. 그러면 삼천칠백 원, 즉 칠 점 사 퍼센트를 절감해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십만 원짜리 위스키를 산다면 칠천사백 원을 아낄 수 있겠죠. 만약에 오만 원짜리 문상이 있는데 사만 원짜리 위스키를 사고 이만 원이 남을 경우에는 다음에 다른 위스키를 살 때 사용하면 되니까 금액이 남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끔 와인이십오에서 오천 원짜리 할인 쿠폰 등을 발급해 주더라고요. 이 쿠폰까지 함께 사용해서 구매한다면 가격 메리트는 더 커지겠죠. 앱에서 위스키를 구매할 때 원하는 수령 날짜와 지에스 이십오를 선택하면 그날 그 장소에서 위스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위스키를 시작해보니 너무나 매력이 있습니다. 위스키마다 향과 맛 그리고 느낌이 다 다르고요. 특히 위스키를 알아가면서 마시면 더욱 재미있는데 저는 주류학개론과 주락이월드 그리고 책을 통해 위스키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위스키 하면 아재술이라는 것도 이제 옛말인 것 같아요. 지난 유월에는 버번 위스키 브랜드인 메이커스 마크에서 독주 라이브라는 오프라인 행사를 해서 제가 가봤거든요. 근데 와, 너무나 분위기 좋고 힙하고 흥겨워서 입이 떡 벌어졌었고, 놀랐던 게 그곳에 찾아온 대부분의 손님들이 이십, 삼십 대 분이더라고요. 아마 그날 제가 그곳에서 가장 연장자가 아니었나 싶네요. 아무튼 저는 제 입맛에 맞는 위스키를 찾기 위해 현재 다양한 위스키를 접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몇 달 안 되었는데 벌써 많이 모았더라고요. 기회가 된다면 제가 맛본 위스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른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